지게차를 처음 고를 때 가장 고민되는 건 바로 이거죠. 전동, 디젤, 가스 중에 우리 현장에 맞는 건 뭘까? 먼저 전동 지게차는 요즘 인기 일 순위입니다. 소음과 배출가스가 없어서 실내 작업에 최적이에요. 하지만 전동은 충전 시간이 육 시간 이상 걸릴 수 있고 배터리가 충전에 따라 작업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. 디젤 지게차는 말 그대로 파워가 강력합니다. 무거운 자재, 야외 작업, 거친 환경에 아주 잘 어울리죠. 단점은 분명합니다. 소음이 크고 매연이 많아 실내에서는 사용이 어렵습니다. LPG 지게차는 실내와 실외를 오가는 작업에 적합합니다. 다만 가스통 점검이 필수고 정비할 항목도 꽤 많아요. 연비도 디젤보다 다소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작업 환경에 따라 선택 기준이 달라집니다. 실내는 전동, 야외는 디젤, 혼합 현장은 엘피지가 좋습니다. 지게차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. 보조금, 친환경 규제, 유지비 절감이 핵심 이유죠. 그렇다고 디젤이 밀리는 건 아닙니다. 지속적인 고출력 작업엔 아직도 디젤이 왕입니다. 지게차를 잘 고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때 점검하고 부품 관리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. 두산지게차 정품 부품 빠르게 구하고 싶다면 두산성심센터에서 믿고 맡기세요.